오늘은 ULEFONE 70 Pro에서 캘린더에 이벤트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캘린더 애플리케이션을 조금 여세요. 그리고 월별 보기로 변경하고 원하는 날짜를 탭할 수 있습니다. 1월 23일에 이벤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. 여기 플러스 아이콘과 이벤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단계로 이벤트의 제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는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어느 그룹에 속하는지요. 가족 행사나 여기 있습니다. 이벤트 시작과 종료 시간을 설정하거나 전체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반복 설정도 가능합니다. 매달, 매주, 매일 원하는 대로 설정하세요. 그런 다음 이 이벤트의 화상회의와 사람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알림의 위치를 추가할 수 있으며 원한다면 여러 개의 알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 이벤트에 대한 알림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첨부 파일을 추가할 수 있으며 필요한 모든 설정을 완료한 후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. 시청해 감사합니다. 곧 만나요. 안녕.